첫 번째, 암보험 선택할 때 팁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보셔야 될 거는 암 분류에 대해서 확인이 필요하십니다. 뭐냐? 일반암이라는 게 있고요. 보험회사에서는 보험의 증권에 표시되는 게 크게 세 가지입니다. 일반암, 소액암, 유사암. 그리고 이 분류된 이 세 가지 암에 대해서 가입 금액도 꼭 확인하셔야 될 겁니다. 또 하나, 부족한 자금은 재진단암을 통해서 활용하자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이야기는 암보험 1억씩 가입하면 좋긴 한데 부담스러우세요. 그러니까 내가 한 번만 받고 끝나는 암보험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받을 수 있는 암보험을 재진단암을 통해서 저는 준비하면은 좀 더 효율적으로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되어집니다. 또 하나, 효율적으로 보험을 준비하시는 가장 이제 또 하나의 팁은 무해지 환급형을 선택하셔라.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실 수도 있는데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이 꽤 많으실 겁니다. 무해지 환급형이라는 거는 환급금이 없게 해주는 대신에 보험료가 한 30% 정도 저렴해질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세 가지 팁에 대해서 좀 더 깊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처음에 일반암, 유사암, 소액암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은 우리가 흔히 아는 모든 암, 폐, 위, 간 이런 것들은 일반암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유사암들도 많이 아실 겁니다. 갑상선암, 제자리암, 경계성 종양, 기타 피부암 이런 것들을 유사암이라고 하죠. 근데 요거는 소액암이라고 분류하는 요거에 대해서는 약간 물음표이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이게 뭐냐면은 여성들이 많이 걸리는 유방암이나 자궁암, 남성들이 많이 걸리는 방광암이나 전립선암, 그다음에 대장점막 요런 암들을 소액암으로 분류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유사암, 소액암, 일반암의 차이는 뭐냐? 예를 들어서 제가 1,000만 원짜리 암보험을 가입했어요. 그러면 나는 암에 걸리면 1,000만 원이 나올 줄 알고 계세요. 근데 증권을 잘 들여다보시면은 내가 이런 암에 걸리면 1,000만 원을 주고 이런 암에 걸리면 이거보다 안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분류하는 게 소액암과 유사암입니다. 그래서 통상적으로 보게 되면은 유사암은 일반암의 10에서 20% 정도의 보험료를 줍니다. 그러니 만약에 1,000만 원짜리 암보험을 가입을 했다? 그러면은 100만 원이나 200만 원 정도 보험금을 준다는 거죠. 소액암은 뭐냐? 사실 여기도 표현한 것처럼 회사별로 많이 다릅니다. 근데 통상적으로 일반암의 40% 정도 보험금을 지급한다고 보시면 되세요. 이 이야기는 내가 1,000만 원짜리 암보험을 가입했지만 소액암이 분류가 있는 회사에 가입을 했다? 1,000만 원이 아닌 400만 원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근데 문제는 사실은 제가 지금까지 언급한 거에서 유사암과 일반암은 과거부터 존재했던 분류입니다. 근데 최근에 와서 소액암이라는 분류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 소액암이 묘한 게 내가 어떤 보험사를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소액암 분류가 있을 수도 있고요. 내가 좀 더 신경 써가지고 알아보면은 이 소액암 분류가 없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보험을 선택하실 때는 첫 번째, 일반암 진단비와 유사암 진단비만 구분되어져 있는 거. 그러니 소액암 진단비가 없는 거. 만약에 있어야 된다면 가능하면 이런 것들 중에 한두 가지만 존재해야 되는 거를 선택하셔야겠죠. 근데 저희들이 증권을 많이 보고 설계를 하고 이제 상담을 하다 보니 묘한 거는 초창기에 이 소액암 분류가 나왔을 때 모든 보험사들이 다 소액암 분류가 있었는데요. 최근에는 이 소액암 분류를 하는 회사들이 보통 생명보험사들이 좀 하고 있더라고요. 이 생명보험사들 중에서도 이 전체를 소액암으로 분류하는 회사도 있는가 반면에 한두 가지 정도만 소액암으로 분류하는 회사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정리하면은 일반암과 소액암과 유사암 중에 소액암은 없는 암을 선택해라. 또 하나, 유사암이 제가 10에서 20% 정도 나온다고 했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유사암도 사실은 1,000만 원부터 어린이보험 같은 경우는 5천만 원까지도 가입이 되세요. 그러니까 과거보다 오히려 유사암은 좋아진 거죠. 근데 최근에 올 한 해 19년 동안에 유사암이 화두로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연말 가면서 지금 회사들의 분위기는 이 유사암을 줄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전에는 보험회사 전체의 한도도 보지 않았는데 최근에 와가지고는 전체 합계보험, 이제 내가 유사암 보험을 가입할 수 있는 최대 한도를 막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고, 또 보통은 1,000만 원 이상 안 받아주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며칠 남지 않았지만 혹시 며칠 남지 않은 상황에서 보험을 준비하신다면은 요거 꼭 챙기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반암과 소액암과 유사암에 대해서 잘 생각하시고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팁으로 제가 안내드렸던 재진단암 진단입니다. 요거는 왜 이러냐? 이제 10대 암 발병률에 대해서 암 치료비용이 나왔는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가장 많이 걸리는 위암. 위암이 2,600만 원 정도 들고요. 폐암, 그다음에 간암. 이 두 가지가 가장 많이 듭니다. 근데 내가 어떤 암에 안 걸리면 좋긴 하지만 또 어떤 암에 걸릴지 알 수 없는 상황에서 사실은 나는 위암만 걸릴 거야, 뭐 갑상선암만 걸릴 거야, 이런 시청자님들은 안 계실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암보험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지속적인 치료비에 대한 걱정이 발생되거든요. 근데 이 암에 대해서 사실은 치료비뿐만이 아니고요. 생활자금도 상당히 걱정이 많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득도 좀 보장을 해야 되고, 왜 제가 이런 얘기를 꺼내냐면은 제가 그동안에 보험을 이제 상담하고 이제 보험금을 지급하고 하는 케이스들을 보다 보니까 이런 패턴이세요. 쭉 가시다가 암이 발병이 되시면은요, 1년 정도 휴직을 하세요. 괜찮은 회사를 다니시는 분들은 2년 정도 휴직을 하는 회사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복직을 하세요. 근데 복직하고 나서 보통 2에서 3년 사이에 퇴사를 하시더라고요. 왜? 일도 제대로 못하고 치료도 제대로 안 되다 보니까 내가 먼저 건강을 먼저 챙겨야겠다 하시면서 많은 분들이 2, 3년 안에 퇴사하는 경우가 많이 봤습니다. 자, 지금 생활하다 보면은요, 일단 휴직하는 기간 동안에 제가 벌이가 없어요. 그러면은 저뿐만 아니고 모든 가족이 힘들어질 겁니다. 그래서 암보험을 준비하는데 얼마를 준비해요 라고 물어보는 분들도 있는데 사실 거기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1,000만 원 준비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요. 1억을 준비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 그거는 1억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만약에 그 보험료만 내다가 힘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사실은 진단금이나 암보험을 얼마 정도 준비해지는 정해진 답은 없지만 저는 생각하기에 본인의 1년치 연봉 이상은 준비하시는 게 옳지 않을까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근데 암보험만 너무 가입하다 보면 너무 힘들어지다 보니 이거를 대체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죄송합니다. 대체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판단했더니 저는 재진단암이에요. 재진단암. 그러면은 이 재진단암이 뭐냐? 저희가 암에 처음에 걸리고 나서요. 만약에 내 몸속에 암이 존재하는 이유가 있을 겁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텐데 첫 번째, 처음에 걸린 암이 그대로 유지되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완치가 안 된 거죠. 두 번째, 완치가 됐다가 재발되는 경우죠. 다 나은 줄 알았더니 다른 장기에 전이가 됐다. 또는 전이. 제가 방금 말씀 잘못 드렸네요. 재발, 완치가 된 줄 알았는데 다시 발병이 된 거죠. 또는 전이, 위에 있던 암이 간으로 전이가 된다든지 폐로 전이가 된다. 이 세 가지가 내 몸속에 암세포가 유지하는 이유 중에 하나일 거예요. 이거 말고는 다른 이유가 없으실 겁니다. 그랬을 때 이 세 가지 어찌됐건 내 몸속에 암이 존재한다? 그러면은 그때마다 진단금을 주는 거죠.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진단금이라는 거는 1회만 줍니다. 1회 지급하고 끝이에요. 간암에 걸리건 폐암에 걸리건 뭐가 걸리건 한 번 주고 끝나는데 재진단암은 계속 줘요. 계속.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치료하는 데 있어서 치료비가 걱정되는 거, 생활비가 걱정되는 거 사실 이 재진단암으로 충분히 보완이 되지 않을까라고 판단되어집니다. 그리고 재진단암에는 1년마다 주는 회사가 있고요. 2년마다 주는 회사가 있습니다. 그러니 내 소득에 맞춰가지고 아, 나는 1년마다 주는 재진단암을 준비해야겠다, 2년마다 주는 재진단암을 준비해야겠다 라고 생각하셔가지고 잘 준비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되어집니다. 자, 다음은 2대 질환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대 질환 팁도 똑같습니다. 보장의 범위를 제일 먼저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2대 질환 준비하실 때요. 이게 정말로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많은 분들이 아세요. 많은 분들이 아시는데 뇌나 심장 쪽 질환에 대해서 많이 발병되고 치료비도 많이 든다는 걸 알고 계시는데 문제는 이 범위를 확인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처음에 전문가들이 제안하는데도 그대로 하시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냐? 뇌출혈이라는 게 있고요. 뇌졸중이라는 게 있고 뇌혈관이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범위가 뇌혈관 질환이 가장 범위가 넓어요. 심장 쪽 질환도 마찬가지입니다. 급성심근경색이라는 게 있고요. 허혈심장질환이라는 담보가 있습니다. 역시 얘나 얘가 범위가 가장 넓다. 두 번째, 무조건 2대 질환은 일찍 준비하셔야 됩니다. 나이, 암보험이나 이런 거는 사실은 50대, 60대가 넘어가도 가입하는데 제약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단지 보험료가 비싸질 뿐인데 2대 질환은 사실은 보험사마다 가입 한도가 굉장히 작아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3천씩, 4천씩 가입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가입을 받아주지 않습니다. 또 하나, 유병자들은 2대 질환에 대해서 가입하기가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물론 뭐 어떤 유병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고혈압이나 당뇨가 가장 흔한 병인데 이런 분들 유병자로서 혈관질환 쪽 내가 원하는 만큼 가입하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무조건 일찍 가입해야 됩니다. 그리고 성인인 경우도 어린이 보험으로 준비를 하시면은 가입 한도가 높게 책정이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또 똑같이 암보험처럼 무해지 환급형 보험으로 선택을 해보자. 요 세 가지 팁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면은 제가 뇌나 심장 쪽 질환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좀 다시 한번 세부적으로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2대 질환에서 뇌질환입니다. 뇌질환하면 아까 처음에 제가 뭐뭐 있다 그랬죠? 뇌출혈, 뇌졸중, 그 다음에 뇌혈관 질환이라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뇌출혈, 뇌졸중, 뇌혈관 질환. 보통 뇌졸중은 뇌출혈과 뇌경색을 포함한 거죠.
그러니 뇌출혈보다는 뇌경색이 같이 포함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근데 이러한 질병 코드들을 받아야 보험금이 지급이 됩니다. 내가 이 병에 걸렸을 때 병원에서 진단서를 받았는데 여기 안에 포함되는 진단 코드를 받아야 보험금이 지급이 되는데요. 보시면은 뇌출혈은 이 세 가지 진단 코드만 해당이 되세요. 총 한 22, 3개 정도의 뇌와 관련된 진단 코드들이 있는데요. 그중에 딱 3개만 해당됩니다. 그러니 범위가 굉장히 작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발병 환자 수도 굉장히 많지 않아요. 만약에 100명의 환자가 뇌질환으로 치료를 받는다. 뇌출혈은 7에서 9명 정도가 진단을 받습니다. 왜? 진단 코드가 3개다 보니까. 그렇죠? 그러면은 내가 뇌출혈만 가입되어 있는 보험이다. 그러면은 저는 이 7에서 9명 안에 들어야지만 보험금을 받을 수가 있겠죠. 뇌졸중은 뇌출혈과 뇌경색 이 포함한 6가지 진단 코드를 갖고 있습니다. 6가지. 근데 뇌졸중으로 진단받는 분들은 총 100명 중에 한 60에서 70명 정도입니다. 그러니 한 60, 70% 정도 되는 거죠. 그랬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보험을 가입되어 있는데 뇌졸중으로만 되어 있어도 그나마 다행이신 거죠. 그러니 뇌출혈로 준비되어 있는 분들은 다시 한번 꼭 점검을 해보셔야 되고, 뇌졸중으로 준비되어 있는 분은 아, 그래도 내가 조금은 잘했구나. 근데 사실은 지금은 가장 큰 화두가 되고 있는 게 뇌혈관 질환입니다. 뇌혈관 질환은 뇌졸중도 포함하고 뇌출혈도 포함하고 기타 나머지 23, 4가지의 질병 코드들을 모두 포함하는 담보이기 때문에 뇌혈관 질환으로 보험을 가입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서두에 그렇게 말씀드렸죠. 보험을 가입하실 때 일찍 가입하라고, 2대 질환을. 왜? 이 뇌혈관 질환을 가입을 잘 안 받아줘요. 유병력자분들도 뇌졸중이나 뇌출혈은 얼마든지 가입하실 수 있는데 뇌혈관 질환은 보험 가입을 많이 안 받아줍니다. 왜 그러냐면 보험회사의 손해율이 굉장히 높아요. 특히 40대가 넘어가면 남자는 발병률이 확 올라가가지고 보험료 차이도 여자랑 굉장히 많이 차이 납니다. 제가 보면은 40대 중반 정도 넘어가면은요, 암보다 비싸집니다. 암보다 보험료가 비싸져요. 근데 원하는 만큼 가입이 안 됩니다. 현재는 사실은 이 뇌혈관 질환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건 다 알고 있는데 대부분의 보험사들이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까지밖에 안 받아줘요. 내가 더 가입하고 싶다 하더라도 건강하시다는 전제가 깔렸어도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이 한 보험사에 가입할 수 있는 맥스입니다.
그러니 무조건 일찍 준비를 하셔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이 많은 질병 코드들 중에 과연 뇌출혈이 걸릴지 뇌졸중이 걸릴지 뇌혈관이 걸릴지 아니면 안 걸릴지 모르겠지만 어찌됐건 보험은 미리 준비하시는 거니까요. 제일 중요하게 내가 효율적으로 혜택을 볼 수 있는 거를 준비하기 위해서는 꼭 뇌혈관 질환 진단 코드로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이 뇌혈관 질환은 보시다시피 모든 질병 코드에 해당이 되시는 거죠. 그러니까 잊지 마시고 뇌혈관 질환으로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심장 쪽 질환을 좀 말씀드려 볼게요. 심장 쪽 질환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심근경색, 그다음에 허혈 심장질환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얘도 이 많은 질병 코드들 중에 어떤 걸 받아야지 보험금이 지급이 되는데요. 보시면은 심근경색에 해당되는 질병 코드는 이 세 가지가 전부예요. 그래서 아까랑 똑같이 예를 들었을 때 100명의 환자가 심장질환으로 병원에 왔다. 그러면 심근경색의 경우는요, 보통 8에서 9명, 9% 정도가 진단을 받습니다. 나머지는 사실은 보험을 가입하실 때 허혈 심장질환이라는 담보가 없으시면은요, 사실은 보험금을 받을 수 있는 담보가 없으세요. 근데 아마 많이 아실 거예요. 심장 쪽 질환에서 가장 많이 발병되는 게 뭐냐면 협심증입니다. 이 협심증이 보통 70에서 80% 정도 심장 쪽 질환의 포지션을 차지하는데 협심증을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협심증을 따로 보장해주는 담보는 없으세요. 그러니까 협심증 진단비를 받고자 하시면은 꼭 허혈성 심장질환으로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꼭 되게 중요합니다. 가장 빈도수가 높은 협심증인데 얘는 허혈 심장질환으로 가입해야지만 보험가입이 된다. 보험금을 받을 수 있다. 근데 우리가 보통 2대 질환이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허혈 심장질환이나 뇌혈관 질환은 거의 세트예요. 형제 같아요. 그래서 한도도 같고요. 보험을 가입할 수 있는 한도도 같고 심사를 보는 회사에서 심사 보는 기준도 거의 비슷해요. 그러니까 얘나 얘는 일찍 준비하셔가지고 범위가 가장 넓은 보험을 선택하셔야 돼요. 최근에 와서 연말이 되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보험회사들이 이 2대 질환에 대해서 보험 한도를 완전히 줄여놨습니다. 올해 초까지만 해도 사실은 40대만 되셔도 3천까지 가입되는 회사가 굉장히 많았는데 현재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미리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동일하게 아까 처음에 제가 잠깐 언급했었는데요. 어린이 보험으로 준비하시라고 미리 얘기했던 거는 어린이 보험은 좀 더 한도를 높게 줘요. 동일한 나이라고 하더라도 30세 이하는 어린이 보험으로 가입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들이 나와서 방송에서 어린이 보험으로 준비하라고 하는 거는 가입 한도가 높아져요. 그렇기 때문에 2대 질환에 대해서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체크하셔가지고 꼭 받으셔야 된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협심증에 대해서 알고 계시니까 요거 보장을 받기 위해서는 허혈성 심장질환이라는 담보로 꼭 가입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